아!
누구세요?
아빠예요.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으악.
누구세요?
아빠예요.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와!
누구야?
아빠예요. 어?
누구야? 누구야?
아빠예요. 똑똑똑.
누구야?
아빠예요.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으앙.
아! 누구?
<laughs> 베리 누군지도 안 물어보고 이제 닫아? 똑똑똑.
누구야?
아빠예요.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누구야? 누구야?
아빠예요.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빠예요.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똑똑똑.
누구세요?
아빠예요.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누구야?
아빠예요. 들어가도 돼요?
안 돼.
안 돼요?
군, 그냥 블럭 놓으셔도 돼.
아, 블록놀이 해도 돼?
어.
어, 알았어.
안녕.
안녕.
쟤, 쟤, 가. 가도 돼. 가, 가, 가. 가.
베리 이제 낸내 할 거지, 그러면?
아니.
베리 안녕. 베리 이제 나오면 안 돼.
어.
안녕.
다음에 또 안 오려면, 블럭놀이 하면은, 응.
블록놀이 하면서 놀아? 그래, 알았어. 빠이빠이.
안녕, 안녕.
블럭놀이 하나면 어서 가.
아, 어서 가.
어, 가, 어서 가.
베리는 그럼 뭐 할 거야?
어, 냄새 갈 거야.
아, 냄새?
응.
무슨 냄새?
어, 어, 천인장 냄새.
아, 선인장 냄새 맡을 거야?
응.
아, 그래, 알았어.
아, 그, 어, 안녕.
안녕. 안녕.
가. 어, 어서 가.
안녕. 어, 그래, 안녕.
어서 가.
알았어, 안녕.
안녕. 응.